안녕하세요. 화장품 대통령입니다. 오늘은 뷰티 성형편 보톡스 맞지 마라라는 주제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좀 나중에 구독자분들이 좀 많이 오시고 늘고 그러면 제가 나중에 이제 영상을 올리려고 했던 건데, 솔직히 아무도 봐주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올리는 건데, 하지만 어디 동영상에서 최초로 올리면 그게 또 이제 히어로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까먹고 미루고 막 그러기 전에 바로바로 올리려고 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보톡스를 제가 보톡스로 유명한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갔는데요. 보톡스를 맞으러 갔는데, 저는 보톡스를 그때 처음 맞으러 가는 거였었거든요. 처음으로. 그런데 그 상담하는 분이 상담도 아니었어요. 그냥 그 카운터 앞에서 걸어 나오셔가지고 거기 테이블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뭐 여러 명 이렇게 상담을 바로 즉석으로 그렇게 카운터에서 바로 하더라고요. 거기서 리터치를 하게 되면 더 이제 좋고 지속성도 오래 가고 지속력도 오래 가고, 그리고 이제 리터치를 저기 추가적으로 아예 보톡스를 따로 맞으면 더 가격이 비싼데 리터치를 추가해서 맞으면은 처음부터 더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해서 말씀하셔가지고 처음이라는 그 실장이 말하는 의미가 처음에 결제를 했, 했을 때 말, 말하는 거거든요. 물론 처음 맞기도 하지만 별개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리터치를 제가 이제 결제를 권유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마 결제를 했던 것 같아요. 결제를 하고 어, 원장 상담 없이 이제 바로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하잖아, 그 제일 유명한 데 있잖아요. 에, 에, 라고 네 글자인데 그 티귿 시옷 이응 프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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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곳인데 이제 거기는 바로 눕죠. 진료실에 가서 뭐 진득하게 앉아서 상담받는 분 거의 없으시라고 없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상담 하라, 상담을 한다고 하면, 원장님이랑 상담을 한다고 하면 무조건 맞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개상술이죠. 그런 게 어딨어. 신기하게도 이제 원장이 아닌 실장이 상담을 하는데 리터치 맞으면 더 오래 간다고 이제 꼬시는 거죠. 실장 상담 후 원장 상담이나 원장 상담 후 실장 상담하는 과정이 생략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쨌든 무슨 어떤 시술을 하든 간에 원장님이랑 충분한 논의와, 논의와 상의를 하고 나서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만큼 빨리, 그만큼 빨리 돌아가면은 이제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얼굴형이나 내 주장을 제대로 말하기가 어려운 환경이 됩니다. 그걸 왜 실장이 하는 건지 감히. 실장은 그냥 우리와 같은 사람이라고 보면 됩니다. 실장은 성형에 대한 전문 지식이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장은 인센티브를 받는 직원일 뿐이고요. 우리를 돈으로 보는 거죠. 모든 실장이 그렇지는 않고요. 지식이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전문 지식이 있는 사람들은 없어요. 그분이 전문, 전문 의학을 공부하신 건 아니니까요. 그 처음에 리터치까지 계산하면은 제가 이제 엘러간을 맞았었어요. 엘러간이 오십 유닛이 있거든요. 그걸 희석을 해주고요. 예를 들어 오른쪽 턱이 더 발달하면 왼쪽 이십, 오른쪽 삼십 이렇게 식염수랑 희석해가지고 맞게 놔주는 건데, 그리고 이제 리터치는 한 달인가? 두 달인가? 한 달이었던 것 같아요. 그 안에 리터치 맞으면 되고요. 그 리터치 맞는 기간이 지나면은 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리터치 맞고 그리고 한 십 개월 후에 갔습니다. 이 약발이 다 떨어졌으니까 다시 맞으러 가는 겁니다. 근데 요즘에 대충 해서 똑같이 양쪽 이십오, 이십오 놔주고 리터치 때 다시 턱 근육 비대칭을 맞춰준다고 하는 거예요. 리터치 결제하라고 유도하는 거죠. 제가 그때 리터치를 결제를 안 했거든요. 처음부터 오른쪽 턱이 더 발달되면은 이십 놔주고 발달, 다 발달된데 삼십 놔주는 게 맞는데 말이죠. 평일이 되신다면은 평일에 맞으시고 주말에는 좀 너무 성의 없다라고 할까요? 처음 사람이 많이 없을 때에는 처음부터 저작근 근육 양에 따라서 맞춰줬는데 인기 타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기에도 대충 놓는데 감 오시죠? 처음부터 여기는 이십, 여기는 삼십 놓고 리터치 때 또 정확하게 맞추면 더 좋은 거니까요. 고객 입장에서는.
환자 입장에서는.
턱 보톡스는 리터치를 하는 게 아닙니다. 턱 보톡스 단가가 있는데 새 것을 따서 줄까요? 새 것을 따서 주, 주면은 아마 성형외과 분들, 아니 성형외과에서 적자가 날 거예요. 보톡스 리터치의 진실에 대해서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환자 입장에서는 더 좋죠. 그리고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 맞추려고 하는 거니까 비대칭이면 안 되잖아요. 여기가 여기가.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냉장고에서, 냉장고에서 주사에 약 들어있는 거를 가지고 와요. 이제 미리 희석한 걸 이제 가지고 오는 거죠. 왜 리터치는 바로 내가 보는 앞에서 따서 주지 않을까? 그 이유를 알아봤더니 리터치는 조금 놓는 거잖아요. 대부분 조금 놓거든요. 오십 유닛을 다 놓지가 않아요. 뭐 십 유닛, 십오 유닛 이 정도를, 그러니까 여기 뭐 오 유닛, 오 유닛 뭐 이렇게 놓거나 십 유닛, 십 유닛 뭐 이렇게 놓거든요. 무슨 뭐 근육량에 따라 다르겠지만 리터치 가격이 만약에 삼만 원이라고 치면 보톡스 단가가 오만 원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럼 그 단가를 따라잡을 수가 없으니까 얘네가 이거를 보톡스 한 달을 까서 주사를 여러 개로 나눠가지고 리터치를 맞춰준다는 거죠. 그래서 리터치는 한 개의 보톡스 병으로 여러 개의 주사로 나눠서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여러 사람에게 맞추는 거죠. 근데 이게 과연 효과가, 효과가 있을까요? 아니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톡스는 공기가 닿으면 효과가 많이 감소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터치란 있을 수 없는 상술 마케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톡스 맞기 전에 따는 거 제 눈으로 직접 보고 희석하는 것도 직접 보겠다고 하셔야 합니다. 무조건 리터치건 아니건 보는 앞에서 즉시 개봉한 것으로 맞아야 하고 정품 카드를 받으셔야 하는데요. 정품 카드에는 본인이 받은 날짜, 이름, 사인도 써주는데 두 번째 갔는데 그냥 카드만 주더라고요. 네, 처음에는 제가 카드 달라고 얘기했는데 뭐 이름이랑 날짜랑 다 써있는 걸 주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그 정품 카드를 달라고 했더니 그냥 주더라고요. 그냥 아무것도 안 써있는 거 그냥. 그럼 그건 뭐하러 줘. 그냥 정품 인증한 것만 되는 것 뿐이지. 두 번째 갔는데 그냥 카드만 주더라고요. 대충 하는 거지 이제 뭐. 그래서 써달라고 해야 합니다. 뭐 날짜랑 뭐 이름은 아니더라도 적어도 날짜는 정도는 써줘야죠. 응?
내가 어디서 어느 병원에서 누구 원장으로부터 어떤 시술을 어떻게 어떤 제품으로 받았는지 또 언제 받았는지 그걸 알아야 다음 시술은 언제 맞아야 하는지, 이건 기본적으로 꼭 내 몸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추후 부작용을 위해서 꼭 아셔야 합니다. 필러 맞으러 갔는데 친구 만약에 물어봤어요. 너 필러 뭐 맞았냐고. 자기 그 앞광대 필러 맞았대요. 어떤 친구가. 그런 그래서 물레를 했는데 어떤 거 맞았냐고 물어보니까 자기도 모르겠대. 무슨 필러를 맞았는지. 뭐야, 자기가 어떤 필러를 맞았는지도 모르고 뭐 히알루론산인지 칼슘인지 뭔지도 모르고 얼마나 맞았는지도 모르면 좀 나중에 뭐 진짜 뭐 다른 수술을 하거나 그럴 때 중요한 정보가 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알아놓으셔야 좋습니다. 나쁠 건 없으니까요. 그리고 리터치는 적은 양이 투입이 되는 건데 개봉하고 세네 사람 혹은 여러 명한테 리터치를 하겠죠. 그쵸? 음, 효과 없습니다. 나누면 공기에 닿아서 효과가 무력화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보톡스, 그, 보톡스는 한번 까면 나눌 수가 없어요. 한번 까면은 그거 두 번, 두 번 뽑, 왼쪽 오른쪽 두 번 뽑잖아요. 그리고 그거 나, 만약에 양이 남았다면 그거 폐, 폐기 처분해야 된다는 거죠. 그 뽑아놓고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뽑아놓고 바로 이제 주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빨리. 리터치는 그래서 상술이라는 거, 보톡스 리터치는 상술이라는 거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 보톡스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역사가 가장 오래된 걸로 맞으시길 바래요. 왜 그러냐면 왜 우리 처음에 우리 양악수술 유행했을 때 어떻게 됐죠? 다 예뻐지는 줄 알고 비대칭이거나 얼굴 긴 분들이 하시면 개선 효과가 별로 없어요. 그쵸? 이게 무슨 말이야? 다 예뻐지는 건 줄 알고 막 다 권유하잖아요. 근데 사실 비대칭이거나 얼굴 긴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하시면 개선 효과가 별로 없어요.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 티비에서 유행시켜가지고 양악으로 티비에서 유행시켜가지고 양악으로 성형, 성형외과 가면은 실장들이 부작용 없다고, 아, 저희 원장님 잘하신다고, 딱 양악수술하면 고객님 예뻐지실 케이스라고 꼬시죠. 굳이 양악을 안 해도 되는데 꼬셔가지고 합죽이 되고 얼굴에 감각이 없고 입술에 감각이 없고 턱에도 감각이 없어서 부작용이 나면 음식이 입 밖으로 나와도 모르게 나오는데 흘러내려도 몰라. 입술, 턱 둘 다 감각이 없으니까요. 뭐 그리고 뭐 그 정도면 뭐 양반이죠. 상악이랑 하악이랑 응? 개구돼가지고 정상적으로 안 다쳐가지고 음식도 제대로 못 씹고, 그 어딘가? 그 무슨 그, 성, 그 성형으로 해가지고 그 엄청 홍보 많이 됐, 됐던데 그런데 거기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그, 그분이 남자, 얼, 얼굴은 남자인데 성은 여자예요. 그런 걸로 나왔는데 어디에서는 성형이 잘못됐다 기사가 났, 났는데 계속 깊숙이 찾아보면은 웃긴 건 부작용 났다고 기사가 뜨고, 아니 안 웃긴 거지. 반대로 얘기했다. 수술 잘 됐다고 떴는데 다른 곳에 가서는 수술 부작용 났다고 기사가 떴어요. 한 사람이.
이게 바로 그 성형외과의 힘입니다, 여러분. 왜냐면 일단은 그 병원 홍보 목적으로 큰 티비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시술을, 수술을, 양악수술을 시켰는데 개그가 된 거죠. 근데 그 처음에는 이제 수술 잘 되다가 기사가 나, 나갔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수술이 잘못됐는데 그렇게 또 기사가 나간 거예요. 돈만 주면 써주는 거니까 그런 것들은 성형외과 기사 같은 거 계속 올라오잖아요. 그런 거는 뭐 돈만 주면 계속 올릴 수 있는 거니까 굉장히 상반되고, 응? 앞에는 꽃을 들고 뒤에는 이제 칼을 드는 그런 굉장히 양면적인, 어? 양면적이고도 단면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티비도 너무 믿으면 안 돼요. 십 분 방송 나가게 해주면은 몇백만 원 주면 나갈 수 있고, 의사들 이백 몇백 몇 주고, 그리고 뭐, 뭐 돈 더 주면은 뭐 이십 분 나가고 뭐 그러는 거죠. 티비 프로그램에 돈 주고 나가는 거예요, 의사들. 모든 의사가 그렇지 않겠지만. 말이 길어졌는데 일단 보톡스는 K, 케이에프디에이나 에프디에이 공식 인증을 받은 것이 좋겠죠. 턱 근육도 대부분 사람들은 짝짝이기 때문에 본인 주장을 확실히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쪽을 많이 씹으니까 뭐 의사가 보면은 이쪽이 크니까 알아서 맞춰주겠죠. 똑같이 맞춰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본인 주장은 확실히 안 하면서 원장 탓하면 안 되죠. 본인 주장 확실히 했는데 모양이 별로 안 예뻐. 그러면 첫 번째, 어쩔 수 없는 근육 모양이거나, 두 번째, 원장 스킬이 부족하거나, 세 번째, 턱 보톡스를 조금 넣었다던가 그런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거. 그리고 너무 넓게 맞았다던가, 네 번째로 등등. 넓게 맞았다는 게 의미가 턱, 이렇게 턱 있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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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는 의자가 있고 이렇게 여러 군데에 놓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그 교과서에 보면은 그 턱 근육에 따라서 그런 놓는 자리나 그런 위치가 좀 약간씩 다르거든요. 근데 물론 두 방 놔도 약이 퍼지긴 퍼지는데 이거를 너무 이렇게 여러 번 넓게 맞거나 그렇게 하면은 근육이 좀 모양이 좀 안 예쁠 수가 있어요. 이거는 그냥 그, 그 원장님의 그런, 왜 성형외과 가면은 뭐 숙련도를 많이 봐라 뭐 이러잖아요. 그런 거죠. 뭐 이런 거는 제가 다음 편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그리고 어쨌든 결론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서 결론은 보톡스 리터치는 음, 맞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맞더라도 처음에 맞는 분들은 맞고 삼 개월 후에 다시 맞고 그리고 육 개월마다 맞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보톡스 자주 맞으시면 내성 생기는 거 아시죠? 그리고 상담 후에 꼭 맞으시길 바랍니다. 본인이 원하는 디자인을 하려면 꼭 상담 후에 맞으시고요. 왜 그러면 이쪽 꺼지잖아요. 보톡스 맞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 삼자 라인. 그리고 요즘은 그냥 돼지고기 양념 재우듯이 맞더라고요. 본인 몸은 본인이 챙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보톡스를 잘 맞는 방법에 대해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음 주쯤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요번 주가 될 수도 있고 다음 주가 될 수도 있겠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보톡스 잘 맞는 방법에 대해서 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톡스 잘 맞으면은 되게 좋거든요. 너무너무 좋아요. 턱을 안 깎아도 돼. 물론 턱, 자, 턱 자체가 그러신 분들은 턱 자체가 그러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효과가 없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아무튼 턱 수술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일단 보톡스를 맞으시고 하시길 바랍니다. 아, 자꾸 말이 길어지는데 아, 이건 다음 편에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음 그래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